그때 제 바로 뒤에 있던 하재헌 중사가 갑자기 폭발음과 함께 자욱한 연기 속으로 그런 광경을 목격한 겁니다.
충성! 오늘은 1월 31일에 있을 대한민국의 영웅 하재헌 중사의 전역식 전 국민 여러분들께서 하재헌 중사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를 받아보고자 이렇게 동서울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터미널에 들리는 국민 여러분들께 하재헌 중사에게 보내는 응원의 5글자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영웅이라고 적으셨는데요. 그렇게 적으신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두 다리를 다 잃고서랑도 성실하게 국방의 의무를 다하신 그런 분이 진정한 영웅이죠.
마음을 전하기에는 다섯 글자는 너무 적거든요.
네.
아무래도 지금 좀 많이 힘드신 상황일 것 같아서 화이팅!
인간적으로도 되게 존경스러워서 존경합니다라고 적었습니다.
네, 저는 1사단 수색대대 3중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상사 정교성입니다.
저는 중사 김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재헌 중사 엄마 김문자입니다.
좀 상당히 밝은 인원이었습니다. 다른 인원들과 달리 좀 리더적인 성향도 좀 강했고
항상 밝고 웃는 애라 별 특별한 줄 모르고 저희들은 길렀죠. 그랬던 아이입니다.
근데 당시에 제가 다 점검을 하는데 그때 제 바로 뒤에 있던 하재헌 중사가 갑자기 폭발음과 함께 자욱한 연기 속으로 그런 광경을 목격한 겁니다. 주임원사님이 상체를 드시고 제가 하체를 들고 이렇게 쪽문을 통해서 나가는데 문을 나가서 땅을 내딛는 순간 터진 겁니다. 오른쪽 발이.
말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말 못해요. 말이 안 나와졌어요. 그래서 밤에는 이제 아빠랑 한없이 울었죠. 많이 울었죠, 우리는. 그러면 또 자고 나면 또 재현이 얼굴 보고 또 다시 이제 힘을 얻게 되고, 저희들은 사실 그러면서 버텼습니다. 우리 아들 같으면 워낙 멘탈이 강한 애라 저는 잘 하리라고 봐요.
실패와 좌절도 있겠지만은 그걸 꿋꿋이 이기고 하재헌 중사 열심히 해서 금메달 따도록 하기를 바란다. 아빠가 응원할게. 화이팅!
예, 반갑습니다. 저는 국군수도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재헌 중사라고 합니다. 저희 또 다른 꿈인 이제 운동선수로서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거고, 이제 2024년에 프랑스 올림픽이 이제 제 목표입니다. 군인 하재헌 중사가 아닌 이제 운동선수 하재헌 중사로서 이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이제 격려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영웅
하재헌 중사에게 감사합니다.
하재헌 중사에게 감사합니다.
하재헌 중사에게 감사합니다.
선배님, 지금까지 군생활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제2의 국가대표로서 대한민국을 빛내주십시오. 화이팅! 충성!